백내장 수술을 받으셨는데도 시력이 기대만큼 좋아지지 않는다면 망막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행히 망막 점막은 수술로 제거가 가능하고 시세포층 손상이 적다면 시력이 꽤 회복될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, 나성진 원장입니다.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는데 기대했던 만큼 시력 회복이 되지 않거나 수술 후 시간이 지나면서 시력이 다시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경우 중 하나가 바로 망막 점막이라는 질환 때문인데요. 망막 점막은 망막 표면에 얇은 막이 생겨서 망막을 당기고 변형시키는 질환으로 백내장 수술 전부터 있었거나 수술 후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이 경우 백내장 수술을 잘 받아도 시력 회복에 한계가 생기게 되는데요. 오늘은 백내장 수술 후에도 시력 회복이 충분치 않았던 망막 점막 환자분들의 사례를 통해 이런 경우 어떤 치료가 가능하고 어떻게 시력이 회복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사례는 60대 여성 환자분인데요. 초고도 근시가 있었고 3년 전에 양안 모두 시너지 렌즈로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어요. 처음에는 우안 시력이 좋았으나 점점 시력이 떨어졌고 좌안은 처음부터 시력이 좋지 않았다고 해요. 3년 전 타안과에서 우안 망막 점막을 진단을 받았지만 초고도 근시로 수술이 어렵다는 말을 듣고 3년간 경과 관찰만 하고 계셨는데 최근 물체가 더 구부러져 보이고 시력이 더 떨어져서 일상생활이 너무 불편해져서 저희 병원을 찾아오시게 되었습니다. 내원 당시 우안 시력은 0.4, 안경을 교정해도 시력은 0.5로 낮았습니다. 검사 결과 백내장 수술은 잘 되어 있었지만 우안의 망막에 문제가 있었습니다. 우안 망막 상태를 보니 심한 망막 점막과 고도근시로 인한 망막 층간 분리가 함께 있었습니다. 망막 점막이 워낙 심해서 망막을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중심 오목이 사라졌고 결과적으로 시력이 떨어지고 물체가 구부러져 보이는 변시증까지 생긴 거예요. 이분처럼 초고도 근시에서의 망막 점막은 수술 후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수술을 꺼리는 선생님들도 있지만 이대로 두면 시력이 계속 떨어질 게 분명했기 때문에 시력 예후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 유리체 절제술로 망막 점막을 제거했습니다. 수술 다음날 시력이 0.6까지 올랐고 한 달 후에는 0.8, 근거리 시력도 J2까지 좋아졌습니다. OCT 검사에서도 망막 점막이 제거되고 정상적인 중심 오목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었어요. 환자분께서 3년간 고생하시다가 제 설명에 동의하시고 수술을 진행했는데 시력이 많이 회복되어서 저도 정말 기뻤습니다. 좌안 시력은 0.3, 마이너스 1.5 디옵터의 근시와 1 디옵터의 난시를 교정하니 1.0까지 좋아졌죠. 각막 지형도 검사상 구면수차도 높은 상태였기 때문에 컨트라 라섹으로 교정하기로 했습니다. 추후 좌안의 컨트라 라섹에 대한 수술 결과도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사례는 60대 남성 환자분인데요. 타안과에서 양안 모두 클라레온 PanOptix 렌즈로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어요. 하지만 수술 직후부터 시력이 기대만큼 좋아지지 않아서 저희 병원에 의뢰되었습니다. 초진 시 양안 시력 모두 0.4, 0.4로 안경으로도 교정이 되지 않았습니다. 근거리 시력은 J4, 5 정도였고 검사 결과 백내장 수술 자체는 잘 되어 있었지만 OCT 검사에서 양안 모두 심한 망막 점막으로 망막이 많이 부어 있었어요.
이 경우는 아마도 백내장 수술 전부터 망막 점막이 존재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이런 상태에서는 다초점 렌즈인 클라론 페놉틱스의 장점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죠. 다행히 시세포층 손상이 크지 않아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었는데요. 수술 후 3개월에서 6개월이 지나면 시력이 꽤 좋아지고 1, 2년까지 시력이 조금씩 회복될 수 있다고 설명드린 후에 양안 유리체 절제술과 망막 점막 제거술을 진행했습니다. 수술 다음날 시력이 오른쪽 0.6, 왼쪽은 0.7까지 올라왔고요. 근거리 시력도 J2로 회복이 되었습니다. 한 달 후에는 망막 부종이 더 가라앉으면서 시력이 오른쪽 0.8, 왼쪽 0.8까지, 그리고 세 달 후에는 오른쪽 0.9, 왼쪽은 1.0까지 향상되었고 근거리 시력도 J1까지 회복이 되었어요. 백내장 수술 시 삽입했던 다초점 렌즈가 망막 점막 제거 후에야 비로소 제 기능을 발휘하게 된 거죠. 참고로 이분은 회절형 렌즈를 사용했지만 망막 점막을 비롯한 망막 질환이 있을 때는 회절형보다는 굴절형 렌즈를 사용하는 것이 시력과 시력의 질에 더 좋습니다. 오늘 사례들을 통해 보셨듯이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는데도 시력이 기대만큼 좋아지지 않는다면 망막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행히 망막 점막은 수술로 제거가 가능하고 시세포층 손상이 적다면 시력이 꽤 회복될 수 있어요. 백내장 수술 시 삽입한 렌즈의 기능도 망막의 문제를 해결해야 제대로 발휘될 수 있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